나 둘이 또 갈래.
그래.
둘이 또 가예.
잠깐만, 마스크 안 사왔잖아. 한 명, 한 명 왜 안 오지? 정말 많아요? 성우아, 빨리 와. 이성웅, 이리 와. 한 명 오면 가자. 이리 와. 응? 자, 어, 한 명 오면 가자. 한 명, 한 명 오나 안 오나 봐봐. 응. 어, 왜 안 오지? 왜 안 오지? 어, 어. 이소민, 봐봐. 소민아, 저거 탈까? 키트 탈까, 키트? 키트 가지러 가자, 그러면. 어? 어, 뭐라고? 뭐 타다고? 합의, 어? 이때어띠가 뭐야? 음. 온다, 한 명 온다. 자,
이리 와, 마스크 하자.
자, 소민이랑 송이랑 마스크하고.
우리 우리 둘 가자.
그래.
여보, 밖에 있어. 다 소민 씨.
자, 소민이 좀, 자. 자, 소민이가 잡아.
애기들 거 이건 좋네.
소민이가 차. 옳지, 옳지, 옳지. 귀에다 걸고, 옳지.
이거 해놨구만.
어, 뭐야?
어, 어. 뭐야, 이소민.
애기들 거 이건 좋다.
자, 코 만들고, 코, 코, 코 이렇게 하고.
가자. 가자. 이리 와, 성우아.
우리 같이 갈까요?
자,
이마트 가자.
어, 여기, 여기, 여기 있어.
이마트 가자.
소민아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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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티비.
티비? 음, 소민아, 뭐 사러 왔어?
어, 여기 파도 타요, 가서.
어, 그, 그거 사러 갔어? 소민이 뭐 살 거야?
탈 거야?
자, 소민이 여기 탈까?
엄마,
여기 누가 탈 거야? 하나만 갖고 가, 그래.
내가, 내가,
음.
소민이 여기 타, 그러면.
그래. 그러면 성웅이 여기 타고,
나 여기 있어. 응.
자, 소민이 여기 타고. 하나, 둘, 셋!
신난다. 재밌어요.
자, 소민이 앉아.
소민아, 여기 이거 조심해, 마스크야.
여기 올라가자.
가자.
어, 어,
어?
성웅아, 뭐 사러 왔지? 우리?
수윤이 비행기 하늘에서 찍었어.
어,
응.
<laughs>
나왔어.
이거 진짜 구름 이렇게 생겼어.
뭐, 두, 두, 두.
그거, 그, 뭐 사, 성웅아, 뭐 사러 왔지?
둘도 따고 싶은데.
뭐 어떤 거?
둘도
이리로 가야지. 왜 이리로 가? 수윤이 내리는 장면까지 다 찍었어.
응.
아유.
아이고.
다. 뭐야, 아직 안 보여줘.
야, 아니야. 수민아, 일어서도 돼. 이제 커피는 니네들 때문에 이만큼인가? 수민이가 오라고 하는 건가?
성웅아, 마스크 코 딱 눌러봐.
어?
어, 코를 이렇게 눌러줘.
아니에요.
답답해? <laughs> 아니, 아니, 안 보이잖아, 그러면.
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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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썹, 눈썹, 어이구.
응.
코를, 잠깐만.
어, 답답하니까 코.
코를, 코를 이렇게 해가지고,
고.
자,
삐!
이게 아니야.
<laughs> 괜찮아.
응, 자, 출발.
유기농 순면 커버인데 고객님.
응? 귀여워.
응.
응. 그래, 엉이 뭐 살 거야?
아! 음, 이거.
조그만한 걸로 사.
아니, 근데, 그때 이십 킬로그램잖아. 십삼 킬로그램. 야, 씨. 이 몸무게 키로수가 있어.
이십 킬로그램하고 차이 많이 나더라.
제일로 큰 거, 어, 저기, 여기.
대형 십사 킬로그램.
어,
이십 킬로그램 잡아야 돼. 십팔에 이십.
이거 아니야? 어, 이거네.
십팔 킬로그램. 아, 여기 있잖아. 그, 그 십, 십, 아니, 십삼에서.
아, 이거 맞아.
아니, 가만히 있어봐.
맞아, 이게.
아니, 가만히 있어봐. 내가 보고 살 텐데.
이솜이.
어.
잠깐만. 제일로 큰 거만 보고.
와, 여기 저기 있다. 어, 떨려.
음.
떨려.